여기는 Ha-Im 렛미 노 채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옐언니는 대한민국의 틱톡 크리에이터이자 유튜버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틱톡 광고를 접하게 되고 멋있다는 생각이 들어 자신도 하고 싶은 마음에 틱톡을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러던 중 네티즌들 사이에서 우연히 대박을 치게 되며 지금의 틱톡 스타가 되었습니다. 전 세계에서 존재하는 다양한 간식을 먹는 콘텐츠, 본인이 만든 미니게임, 틱톡 촬영, 피규어 리뷰 등 다양하면서도 많은 콘텐츠를 주로 다룹니다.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취업하여 일 년 정도 일하다가 그만두었습니다. 그래서 대학교를 일 년 늦게 입학했는데 대다수의 신입생들이 자신보다 한 살 어린 동생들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자신의 이름인 예린을 줄이면 예리 되니까 동생들이 옐언니라고 불렀다고 한다. 옐은 중학교 시절 친구가 지어준 별명이기도 합니다. 노란색을 좋아하고 전통적인 서울 사투리를 구사합니다. 동글동글한 얼굴형과 큰 눈이 인상적이며 밝은 성격까지 합쳐져 귀엽다는 반응이 많습니다. 십오 초면 충분해 틱톡 과학습 만화 사라진 옐언니 시리즈를 출판했습니다. 언어행과 여우별 앨범을 발매한 적이 있습니다. 술을 잘 마시지 못한다. 주량은 캔맥주 일 캔, 소주 한 병 약간 못 미치는 정도. 소주 한 병만 마셔도 만취한다고 합니다. 비위가 약한 편이고 족발, 곱창, 막창, 닭발, 장기, 선짓국, 천연 미꾸라지 같은 동물의 징그러운 부위를 싫어하고 못 먹는 편이라고 합니다. 이천십팔 년 시월 칠일 트레저 아일랜드 페스티벌을 다녀오고 쓴 글에서 말하길 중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양띵의 팬이라고 합니다. 최근 양띵 크루가 만든 마인크래프트 스트리머 서버 뉴띵 마을에 초대되어 성덕이 되었습니다. 마마무의 팬인 무무이며 마마무 미니 십 집 트래블 컴백 선공개 챌린지 영상이 올라온 지 일 시간이 되기도 전에 댓글을 달며 팬심을 드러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삼월 육일 영상 설명란의 비판들 때문에 틱톡 광고에는 출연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. 샘찬들과 틱톡 댄스를 찍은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노랑 덕후답게 집에 겉으로만 나와있는 노란색만 백구 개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방송통신위원회 크리에이터 디지털 윤리 홍보대사로 임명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 공로로 이천이십이 년 디지털 윤리대전 시상식에서 디지털 윤리 유공표창을 수여받았습니다.